계양은 마치 시계가 멈춰버린 도시 같습니다. 여러분, 계양산 등산 가는 거 좋다 이거예요. 이 뒤쪽으로 여러분 한번 돌아보셨죠? 아시죠? 저는 부산 영도를 보는 줄 알았습니다. 아직도 계단식 빌라에 여의도와 연결짓는 도로 하나 못 뚫는 게 지난 이십오 년에 민주당의 민낯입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십 년 속아도 억울한 세상에 이십오 년을 속았는데 또 속입니다. 이번에 달라질 거라고. 그런데 이재명이는 지금 나와 있는 여죄만으로도 내년 안에, 올해 안에 징역을 반드시 갑니다. 대장동 사기 쳐놓은 것만으로도, 위증만으로도 이재명은 반드시 징역을 갈 텐데 그런 놈을 뽑아서 또다시 선거를 치를 겁니까, 계양구민 여러분? 그게 무슨 뻘짓거리입니까? 자, 되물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가슴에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있어서 뽑는 겁니까? 아니면 내 고향 전라도 민주당이기 때문에 뽑는 겁니까?